자, 그러면 두 번째 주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터넷 실명제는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인가 보다.
그렇죠.
공파야, 네가 외국인이니까 한국인인 내가 설명해줄게. 인터넷 실명제라는 건 말이지.
어, 제...
그래, 정보계 실...
인터넷 실명제. 음,
네. 정보계 <laughs> 실명제라는 건 말이지. 정보계에서 익명성을 보장하지 않느냐 마냐야.
실명을 무조건 다 된다 뭐 그거야?
어, 어,
그치 그치.
아,
실명을 써야 되냐 안 써야 되냐.
써야 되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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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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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원입니다.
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 구독은 해주셨나요?
어, 우와! 아, 이거 이빨 뽑기 게임 아니야?
자, 자, 그...
아, 죄송한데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셔서. 줄을 이쪽에 서주시고요. 하나 치고 밖으로 나가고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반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 이거 그러면은
네.
지그재그로.
순서를 어떻게 합니까? 지그재그로 합니까?
네, 지그재그로.
아, 지그재그는- 지그재그 영어예요?
지그재그로.
아니에요.
아니죠? 어.
악어 이빨이 내려오는 쪽이 지는 겁니다.
어? 저, 저 죄송한데 지그재그 영어래요.
어?
아, 지그재그 영어래요? 어, 자인님이랑 아까 악녀님 지금까지 해서 이천 원 적립하겠습니다.
나 지그재그로 몇 번 얘기했는데? 아, 진짜!
좋겠다, 적립당하고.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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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이런 거 걸려 본 적이 없어.
아, flag. 아.
뭐야?
Flag.
내가 한 명 받았어. 어때 얘들아?
그럼 그럼 뭐에 졌는데?
어디부터 먼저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요?
우리가 먼저 할까?
저기 먼저?
저 오케이 말했어요.
인터넷 실명제는 필요하다 쪽의 토론입니다. 시작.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저희 시청자 여러분. <laughs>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서 영웅들의 파티에서 얼마나 집요하게
잠깐만.
잠시만요.
잔치, 잔치에서 얼마나 많이 고통을 받으셨습니까?
네.
어, 욕을 먹고, 어? 패, 패드립을 하질 않나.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인터넷 실명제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특히
예를 들면 어떤 패드립이 있나요?
예? 지금 해도 되나요?
안 돼.
특히 요즘 악플들 얼마나 심합니까? 그 빨간 박스, 빨간 박스를 하고 싶어도 그 수많은 나쁜 댓글들 때문에 얼마나 고통받고 시작도 못하고 그게 무서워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터넷 실명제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네, 사십오 초 남았습니다 아직.
힌트 힌트 좀 줘. 아, 힌트 힌트? <laughs> 죄송해요.
악녀님 드립 네 번 하셨고
아, 제가 드립을 언제 말했어요? 저 드립 말 한 적 없어요.
패.
해.
아, 해. 아, 그렇구나.
어. 저 들어가도 되나요? <laughs> 저
<laughs>
상자밖에 안 남았. 내가
필요하지 않다. 공팔이팔님 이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인터넷 실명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있으면은 나쁘지 않다고
천 원.
시작하자마자.
생각되지만은 현실에서 그나마 벗어날 수 있는 공간이 이쪽 세계거든요.
음흠.
그게 구분이 되는 점이 바로 실명제인 거거든요. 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신나게 놀 수 있는 건데, 만약에 이 실명제라는 게 생긴다면 우리가 과연 지금처럼 이것들을 많이 즐길 수 있을까?
그럼 그럼.
그 외적으로도 예를 들어서 어 막 그 나는 남자, 그러니까 그 이성을 동성을 꼬시는 것도 가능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조금 다양한 분야에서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현실 세계에서 느끼지 못했던 부분들을 느낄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실명제가 딱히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얼마 남았어요 시간?
음, 맞아 맞아.
네, 사십오 초 남았습니다. 그냥 끊으셔도 돼요.
우리 방 시청자분들 지금 신나게 나 까고 놀고 욕하고 도배하고 이렇게 놀고 있는데 이렇게 못한다고.
음, 음,
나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라도 실명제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허당당당.
자, 청훈님 준비되셨나요?
네.
자, 일 분 시작.
공팔이팔님이 말한 자유롭게 놀 수 있다는 점 인정합니다. 근데 그게 어느 정도의 선을 지켜야지만 가능하지, 누군가를 헐뜯는 말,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가기도 합니다. 이게 맞나요? 이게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인터넷 실명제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음. 음.
인터넷 방송을 하는 사람들 다들 한 번씩 느낄 거예요. 아, 저 사람 누군지 알고 싶다. 저런 말을 나에게 할까? 인터넷 실명제가 있었다면 이런 고민을 다들 했을까요? 아니요, 전혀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사기 행각도 많습니다. 이러한 사기 행각도 다 방지를 할 수 있겠지요. 그러므로 인터넷 실명제는 분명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의 반론 나와주세요.
후, 에이스 등장. 아, 잠시만요.
그러면 일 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시작.
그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입니다.
<laughs> 재판장이 아니.
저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서는 실명제라고 욕을 안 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현실에서도 욕하고 부모님을 뭐라 하고 어차피 그걸 하든 말든 할 사람들입니다.
맞지 맞지.
그 사람들은.
안 봤죠?
그거는 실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문제고 그분들은 그냥 실명은커녕 그 사람 앞에 있어도 그걸 다 할 사람들이에요.
이의 반론 견자희님 나와주세요. 일 분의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뭐 좋습니다. 단순 재미. 할 사람들은 한다. 안 하지 않을 거다라고 하지만 제대로 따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부정적이고 악의적으로 이용되는 사례가 굉장히 빈번하기 때문에 인터넷 실명제를 도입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 자유에는 책임이 필요하지만 그 책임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책임을 주고자 이제 실명제를 도입을 하자고 말을 하는 건데, 뭐 회피하기에 급급하지 않습니까? 인터넷 주소를 다르게 바꿔가지고 글을 작성하는 사람들 또한 있고, 그거 왜 하겠습니까? 되도록이면 걸리지 않기 위해서 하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본인들 또한 잘못이라는 걸 알면서도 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라서 이제 실명제가 도입이 된다면
음...
음.
범법적인 부분에서 잘 지켜지지 않을까.
자, 그만.
재판장님,
아, 재판장이 아니라니까요.
맞는 말인 것
<laughs>
아니 이거
같습니다.
아,
아니 뭐해 분홍이?
아니 뭐해!
나 설득당했어.
자,
김봉팔 믿는다.
자, 시작.
일단 이거 하나는 알겠어요. 저희는 큰일 나긴 했습니다. 자, 근데 하지만 민주국가에서 이제 개인정보 공개 같은 경우에는 자유지 않을까. 개인정보를 숨긴다는 게 이제 이점도 많잖아요?
어떤 게 있죠?
남을 속일 수 있습니다.
그, 그거
그게
사기를 칠 수 있습니다.
말고요. 그거 말고요.
근데 그, 근데 제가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말을 먼저 내뱉었습니다.
자, 일단은 들어주세요.
안 들키면 그만입니다.
일단 제 얘기니까,
이 반론
일단은
일단 제
아닙니까?
들어주세요.
얘기니까 개인적인 취미가 있어요. 물론 나쁜 취미 말고 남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는 선으로.
끝났습니다. 그만해주세요.
이런 젠장.
자, 그러면은
끝나버렸다.
잘했어, 잘했어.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그래도 이번에 저도 오만 원 아니잖아.
그냥 말하려고 하니까 진짜 힘들다.
뭐라고?
우리 긍정적으로 살자. 우리 오만 원 아니야.
그때그때 말하려고 하니까 되게 힘들어.
음, 맞아.
맞아, 나도.
제 생각으로 한 대만 때리면 안 될까?
얘들아, 우리 저도 이제 오천 원이잖아. 째려보지 마, 얘들아.
한 대만 때리면 안 될까?
진정해. 얘들아, 진정해.
누가 하나 생겼어.
저기 누구 한 명 지금 큰일 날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육십이 점 칠 퍼센트 대 삼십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번 인터넷 실명제 승리 쪽은 필요하다 쪽입니다.
예!
공팔 씨와 공팔 씨와 그리고 푸린 씨는 오천 원씩 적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기 전에 팀을 한번 섞읍시다.
아, 너무 좋아요. 정말.
아, 맞는 생각 같아요.
허당당당.
팀 바꾸는 동안은 쓰시는 거 자유롭게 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욕 써도 된다고요?
예. 예, 예, 자유롭게. 팀 바꾸는
아, 진짜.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러면은 팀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골라주세요. 상자 하나씩.
죽인다.
자,
죽인다.
어, 뭐야, 뭐야.
초홍님, 자희님, 봉팔님 팀이시고 나머지 세 분 팀이십니다.
와, 이 두 명이 말을 너무 잘해요.
와, 악녀 누나 나만 믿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페널티 적용됩니다. 자, 이번 주제는 같은 날 일어난 일에 당신의 선택은 애인과 백일 또는 십 년지기 친구 유학 배웅입니다.
어...
여기서 조건이 좀 붙은 게 유학 친구를 오 년 동안 볼 수가 없고요. 애인을 택하지 않으면 애인과 크게 싸울 수 있다는 거, 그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미니게임은 이겁니다.
네. 어?
여러분들은 돌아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무기로 원하는 횟수만큼 때리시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내가 자신이 있다.
저요.
자, 푸린님부터 원하는 만큼 때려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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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무섭게 해?
뭐야?
아, 계속 때리실 건가요?
한 발만 더 쏠게요.
아, 네, 좋습니다.
오케이.
어, 방금 또 게임 했어요, 푸린 씨.
어?
다음 봉팔님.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아, 그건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한 번 더 장전하고요.
음.
잠깐만요. 한 번만 더 장전하고요.
제정신 제정신이야?
아, 꽤나 세게 하는데?
네, 됐습니다.
네, 자, 다음.
아니 누나!
와, 근데 봉팔아 대박이다. 어떻게 딱 그렇게
나 살려줘.
그쵸.
정확하게.
진짜 나 두 발 쐈나?
와.
아, 나도 두 발밖에 안 쐈는데 봉팔이 너무 많이 쐈어.
어, 야, 예은아!
응.
누나 왜 이렇게 여, 여자 왜 이렇게 살 빠졌어?
야!
아니
<laughs> 이거 뭐야?
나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지금
뭐야?
<laughs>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왜 이렇게 먹기가 없었어?
와, 행복할 적통으로 맞았네.
안녕. 다들 잘 있어.
안 돼!
어느 쪽을 택하실 건가요?
친구야.
그러면은 이쪽은 자동적으로 애인과 백일입니다.
저 삼 연속 한 번도 못 골랐어요.
어, 공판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지금부터 이 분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시작!
자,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가입자 여러분, 그리고 상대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애인을 한 번도 사귀어본 적이 없습니다. 잠에서 일어났는데 애인과 백일을 딱 맞이하는 그 느낌을 아예 모르기 때문에 선택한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은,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 년 동안 안 봐도 십 년이라는 시간을 같이 보내왔기 때문에 그 오 년 후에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 매일매일 만나고 매년 만나나요? 아니잖아요. 애인과 백일 놓친다? 바로 관계가 끊어질 수도 있어요. 친구는 몇 년이 지나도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할 수 있지만은 애인은 그런 특, 특별한 기념일을 놓친다? 그럼 그 관계 자체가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애인과 백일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자면은 저는 백일 사귀어본 애인도 없고 십 년지기 친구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 공파야. 우리가 친구가 되어주진 않을게.
자, 그러면은 어, 십 년지기 친구 유학 배웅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음.
시작!
발표하신 분께서 진짜 모태 홀로여서 백 일이란 개념이 뭔지 모르시나 본데 백 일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가늠 자체가 안 됩니다. 근데 겨우 그 백 일과 십 년지기 친구를 비교한다? 가소롭습니다. 오 년만큼 못 보기 때문에 십 년지기 친구의 유학을 배웅하는 건 굉장히 당연한 거고요. 십 년이라고 해도 그 시간만큼 그 친구가 당연한 존재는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소중하게 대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고작 백 일? 백 일?
음.
백 일.
너무 저희를 비웃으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요. 오해가 있습니다. 이쪽을 비웃은 게 아니라 여기를 비웃은 겁니다.
아!
<laughs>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아!
인정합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인정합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아 물론 백 일 또한 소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상대적으로 십 년과 백 일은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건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친구, 애인 때문에 친구를 버린다? 저는 진짜 그거 생각도 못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는 애인과 일도 소중합니다.
자, 그러면 이의 반론에 악녀님 준비되셨나요?
어. 사실 네. 십 년간 알고 지낸 친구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백 일 된 사람 어떻게 된지 모릅니다. 정말 내 인생의 동반자가 될 수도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십 년지기 친구는 이미 증명이 되어 있는 친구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버리는 게 아닙니다. 배웅을 안 갔다고 해서 우리가 영영 안 볼 것도 아니고 배웅 하나 안 갔다고 해서 그 친구가 쌩을 깐다? 그게 정말 십 년지기 친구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요즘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화상통화라던가 그런 것들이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오 년 동안 떨어져 있다고 해도 연락도 잘 될 거고. 네.
나만 화장통화라고 들었니? <laughs>
<laughs> 아, 화상통화, 화상통화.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허당당당.
친구 유학 배웅 초홍님 일 분 시작해주세요.
음.
십 년 친구가 아직까지도 연락하며 지내면서 유학을 간다고 말할 정도라면 십 년의 시간을 지낸 친구가 백 일 때문에 못 본다? 더 서운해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여자친구에게 십 년 된 최고의 친구가 유학을 간다라고 말을 해서
음.
음, 음.
같이 가던가 아니면 배웅하고 나서 그 뒤에 만나자라고 말하면 되지 않을까요?
음, 음.
뭐 이 일로 헤어진다면 그 정도 여-, 인연인 거고 여자친구의 아쉬움은 당장 다음날 풀어줄 수 있지만 친구의 아쉬움은 오 년 뒤에 풀어줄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애인과 백일 마지막 반론입니다.
아, 풀이네.
아.
저만 믿으십시오.
<laughs> 아니 왜 마지막이야?
저만 믿으십시오. 일단 십 년 친구는 원래 실제로 잘 안 봅니다. 컴퓨터 게임에서 보면 됩니다.
저거 맞지?
뭐하러 실제로 봅니까? 컴퓨터가 있는데.
어?
실제로 보면 재미없습니다. 십 년 동안 많이 놀았어요, 걔랑.
맞아요, 맞아요.
걔도 뭐 여자친구가 있으면 여자친구가 배웅해주고 그래야지. 저 같은 남자 새끼 가서 배웅해주면 좋겠습니까? 걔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가는 거.
다음 십 년지기 친구 유학 배웅의 마지막 반론입니다. 시작.
자, 십 년지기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절친일 거예요. 일단은 십 년 동안 만나기도 했고 백 일 동안 만난 여자친구가 그걸로 화를 내면은 저는 거기서 끝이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십 년 동안 봐왔고 같이 지내고 술도 한 잔 뭐 기울일 수도 있고 이런 친구가 가면은 오 년 동안 보질 못합니다. 이게 군대에서도 비슷해요. 군대 가기 전에도 친구가 한번 배웅해주면 그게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때 친구들이 다 군대를 가 있어서 저는 엄마가 해줬거든요.
자, 그만.
예.
가.
<laughs> 아, 아련하다. 엄마가 해줬거든요. <laughs> 어, 아련해.
어. 네. 반론보다는 약간 일기장을 읽은 거 아닌가? <laughs>
여담인데 초홍님하고 제가 십 년지기예요.
응.
음, 어떠세요?
어, 당연히 유학 간다면 배웅 하러 직접 가지.
뭐 맞지?
어, 이거는 약간 뭐 신빙성 있는데 그, 그쪽은 어떠세요?
맞습니다.
어, 말씀 마지막 같습니다.
저희도 십 년이 될! 십 년이 될!
우리 십
십
십 년이
년을 가지
년이 돼.
돼요!
못해요.
십 년이 될! 야, 우리 진짜 불알이다.
저는 아, 네, 선생님.
얘들아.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야!
악녀님, 악녀님 화이팅!
<laughs> 뭐요? 화 뭐요?
안 속네, 너네.
자,
와! 동표 나왔습니다.
우와!
어?
거짓말.
팔십사 명, 팔십사 명 투표에서 동표 나왔습니다.
두 팀 다 주죠?
어.
그러면은.
어, 두 팀 다.
어,
네.
님들 자꾸 편을 왜 자꾸 편, 편.
아, 미안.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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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아, 아이고, 아, 이거, 이거,
양, 양측
저기요.
그럼 편.
다,
몇 번 하는 거야?
그럼 저희는 한 번도 못 이긴 거예요.
양측 다. 양측.
괜찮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 괜찮겠지.
어, 난 괜찮아.
우리는.
괜찮아.
우린 이제 팔만 원대야.
잠깐만. 저도 괜찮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은 중간 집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봉팔 칠만 이천 원, 이초홍 만 칠천 원,
압도적이다.
많이 싸웠다.
공파리파 칠만 칠천 원, 견자희 만 원, 악녀 이만 천 원, 푸린 칠만 삼천 원.
고맙다. <laughs>
다음, 다음
좀 같이 내줘.
어?
주제입니다.
네, 다음.
음, 불안해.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떠세요?